아유 세상에, 이 추운 날씨에. 저 아저씨, 아저씨,
누구야?
아니 주무시면 안 돼요.
뭐야?
예? 아저씨 집 없어요?
없어.
가족은요?
없어.
가족이 없어요? 세상에.
없어. 어,
와이프는요?
영국에 있어, 영국에.
영국에 있어요?
응.
와이프 영국에 있다고요?
응.
저 와이프 지금 저기 계시는 것 같은데?
언제 왔어?
여보, 거기서 자면 어떡해요? 왜 거기서 자?
아, 세상에 빨리 좀 데리고 가요.
어, 빨리 방으로 들어가요.
아유 세상에 세상에 아이, 불쌍해라.
여기 영국 아니야?